자, 포옹도 하시고 포옹하고 하시고 별로 안 친한지 알지만 포옹 좀 해라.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태백급 몸무게 육백에서 칠백 킬로그램까지 통합 타이틀 매치가 여러분 이제 잠시 후면 시작이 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의 우리 의령하옥제님의 태검이 들어옵니다. 최상의 뿔각을 가졌고요. 그리고 강력한 뿔치기와 강력한 울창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십구 년 전국대회 대태백급 최종 우승입니다. 아직 통합 타이틀 없고요. 십팔 전 십사 승 사 패 승률 칠십칠 점 칠 퍼센트. 여러분 태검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어서 이번 대회 첫 출전이자 첫 대망의 타이틀에 도전하는 소태급 체급 일인자 천손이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 선수의 상대 전적은 없을 수밖에 없고요. 태검과 천손의 경기, 이복식 해설위원 마이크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천손과 예, 태검, 예, 태백급 결승전입니다. 예. 아, 이 두 마리는 오전에 예, 한 경기를 했습니다. 자, 이 두 마리는 사실 몸무게가 약 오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 납니다. 예, 소태백급 일 등, 예, 태백, 태백급 일 등, 그렇게 이 맞붙어 가지고 일, 이 등을 가립니다. 자, 천손은 그 왼 불치기가 주특기입니다. 자, 사람도 그 왼손잡이가 있듯이 이 천손도 뿔이 왼손 뿔입니다. 자, 태검이 주특기는 예, 불장을 보면서 좌우로 몰아가는 게 주특기입니다. 자, 두 마리 만난 시간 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하옥재님은 예, 열두 마리 중에 사람은 네 마리나 지금 들어있습니다. 자, 천손과 태검, 태검과 천손, 예, 태백급 결승전입니다. 자, 결승전, 예, 두 선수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박수 칠래야 조금 있으면 칠 수도 없습니다. 한 시간 정도만 있으면 박수 치고 싶어도 못 칩니다. 자, 천손과 태검 지금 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몸 상태가 안 좋으면 예, 머리를 대지 않습니다. 자, 천손이 몸무게는 약 오십 킬로그램 적지만 다부지게 지금 태금을 맞아서 선전하고 있습니다. 아, 태금은 예, 이천십구 년 예, 청도대 일 등을 한 소입니다. 자, 승승장구하는 태금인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좀 운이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만 없었으면 일 등을 한 열 번은 더 했을 건데 아, 참 아쉽습니다. 이제 뭐 지나간 일 뭐 어찌겠습니까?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잘 싸우고 있는 천손과 태금, 태금과 천손, 예, 결승전, 예, 일, 이 위전입니다. 자, 체중은 오십 킬로그램 적지만 만만치가 않는 천손입니다. 자, 태금은 상대소, 예, 이제 힘을 뺐다가 한 오 분이 지나면 또 강력하게 압박할 겁니다. 자, 두 마리 만난 시간 삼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좋은 소 두 마리를 출전시켜 주신 하옥재 우주님과 황혜근 우주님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옥재 우주님 이번 대회에 박수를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가 지금 네 마리가 사강에 들어와 있습니다. 열두 마리 중에 네 마리가 한 집에서 사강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만큼 우수한 소만 있다는 거죠. 자, 왼쪽 뿔을 치면서 예, 들어가는 태금, 잘 반응하고 있는 천손. 천손은 저 멀리 충청북도 보은에서 왔습니다. 멀리서 왔죠. 자, 충청북도에서 온 예, 천손, 예, 이곳 의령 예, 태금입니다. 자, 천손이 아주 뭐 다부지게 잘 싸우고 있습니다. 네, 두 마리 만난 시간 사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마리 다 뿔각 좋은데 특히 뭐 태금의 뿔각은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뭐 너무 좋죠.
자, 태검은 아주 어릴 때 아욱재능이 발굴해가지고 이때까지 키웠습니다. 이 소는 발굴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뭐 안 되는 놈, 그, 뭐 오 년, 칠 년 키워봐야 큰일입니다. 뭐 손흥민 축구 선수도 했지만 그 재능이 있는 선수를 선발해야지. 운동신경도 발달 안 된 선수를 발굴해봐야 운동시켜본들 큰일입니다. 빨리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한혜건님도 이 발굴을 잘했고요. 자, 지금 안정되게 잘 싸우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천손이 체중은 좀 적지만 뭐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자, 이 두, 두 선수가 어찌 결정날까요? 자, 이제 좀 시동이 걸리죠. 자, 태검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천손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하하, 사실 박수 소리는 천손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자, 박수 소리에 비례할지 반비례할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만 약한 쪽에 박수 소리가 많이 나오죠. 객관적으로 사실 뭐 태검이가 뭐 앞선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두 마리 다 지금 중심을 뺏기지 않으려고 머리를 밑으로 바짝 집어넣습니다. 자, 고개를 든다가는 예, 목감아 돌리기 당합니다. 자, 오른쪽 뿔을 더, 또 왼쪽 뿔 지나가는 천손. 자, 두 마리 잘 싸우고 있습니다. 예, 칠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이 두 마리 잘하죠? 아, 별 잘하질 않는 것 같다. 뭐, 대답도 시원찮고. 자, 계속 그 중앙불에서 두 마리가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 태검이는 워낙 그 뿔이 많이 올라가지고 앞으로 쭉 나갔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좀 힘듭니다. 들어가면 뿔에 걸리고. 아, 원투를 치는 태검.
자, 또 두 마리가 머리를 밑으로 바짝 숙이고 있습니다. 아, 이 저는 소, 이 기술 중에 이 발로 차는 기술 개발했으면 좋겠어요. 발로 차는 기술이 있으면 그 소가 아마 일 등 할 겁니다. 앞으로 우주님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발로 차는 기술을 한번 훈련을 시켜보세요. 발로 차는 소는 한 마리도 없어요. 자, 바짝 붙이면서 장을 몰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뭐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닥에 아닌데, 예, 두 마리 만난 시간 팔 분 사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뿔을 걸면서 슬쩍 이제 꺾어보는 태금. 자, 이제 오늘 열두 마리 일, 이, 삼, 사 등 다 결정됩니다. 자, 이 뭐 오새끼 뭐 그래도 우주님들 기분 좋습니다. 자, 평생 소키아도 사 강에 한 번도 못 들고, 어, 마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뭐 일 등은 뭐 못하는 사람이 거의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일 등 평생 한 번도 못합니다. 그만큼 어렵습니다. 자, 두 마리 만난 시간 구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 뿔이 밑으로 들어가는 소가 유리합니다. 자, 슬쩍 미는 태금. 자, 이제 오늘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오늘 끝나면 내일은 경기가 없습니다. 이제 한, 한 달 반 후에 전국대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태금아 빨리 끝내라. 참 마음대로 됩니까? 자, 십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꼬리를 흔드는 태금. 하여튼 태금은 체력이 좋아요. 그냥 지칠 줄 몰라요. 자, 이 호흡이 강하려고 하면 이제 적당한 운동을 시켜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뭐, 뭐 운동시킨다고 잘 돼요. 그건 자기 변명입니다. 게을러서 하는 소리입니다. 운동시키면 호흡이 훨씬 좋습니다. 자기가 운동 못 시키니까 괜히 뭐 핑계 대는 겁니다.
천손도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충청북도 보은의 손인데 오늘 일 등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이 일 등 자리는 길이 멀고 험난합니다. 자, 신중한 두 선수 어떤 기술을 이번에 보일까요? 자, 아까 사실 박수는 천손이 좀 더 받았습니다. 뭐 사실 그거는 뭐 객관적인 박수가 아니죠. 보통 조금 약한 쪽에 박수를 많이 칩니다. 자, 일단 또 태검이가 불 걸면서 예, 밀려고 합니다만 천손이 잘 방어를 했습니다. 네, 두 마리 만난 시간 일 분 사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금 발놀림이 달라지나요? 일단 뒷다리 움직임이 많으면 좀 불리합니다. 자, 이 소는 눈이 작아야 되고 귀가 작아야 되고, 예, 작아야 될 거는 눈하고 귀는 작아야 됩니다. 가, 아, 뒷다리에 달린 거 저것도 좀 작으면 좋습니다. 이제 길어야 될 거는 꼬리가 길어야 되고 몸 길이가 길어야 되고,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앞다리가 또 좀 짧아야 됩니다. 앞다리가 이 높습니다. 이 중심이 잘 흔들립니다. 잘 뛰고요. 자, 그 정도 하면 이제 싸움소 요건입니다. 물론 뭐 뿔이야 뭐 길고 굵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뿔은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뭐 옆으로 가든 뭐 하늘로 가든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근성만 강하면 됩니다. 자, 이 간이 커야 되고 또 외부적인 요인은 잘 먹어야 됩니다. 입이 짧은 소는 이 재미없어요. 아, 지금 이제 좀 바빠졌습니다. 이제, 이제 태검이 이제 서서히 마무리 단계 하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바빠졌죠. 네. 자, 이제 좌우를 서서히 몰려가는 태검, 잘 방어하는 천손. 자, 사실 태검은 이 체급의 절대 강자입니다. 자, 천손이 저렇게만 한 달만 해도 대단한 소입니다. 이번 대회 뭐 천손의 몸값은 많이 뛰었습니다. 뭐 태검이야 뭐 원래 몸값이 높은 소입니다. 자, 몰아갑니다.